정관수술은 비뇨기과 의사면 누구든지 한 20분, 30분 안에 끝나는 간단한 수술입니다. 하지만 비뇨기과 의사들도 이 수술을 별로 하고 싶어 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소하게 부작용 빈도도 많고 수술 시에 통증이 완전히 제통이 잘 안 된다고 일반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수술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한 지역에서 자기 이름을 걸고 한 10년가량 존재했던 비뇨기과 개원 병원 같으면 안심하고 맡겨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갓 개원한 병원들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상황을 대처하기가 힘든 어려운 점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수술이 정관수술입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10년이 아니라 20년이 지나도 그 자신의 습관대로 수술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절개해서 하는 방식을 고수하는 병원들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대부분의 병원들은 이 새로운 방식인 무도 정관 수술을 시행해서 환자들의 그 수술 이후에 그 회복을 빨리 도모하는 경우도 많죠. 저희 병원에서는 좌우에 두 군데 구멍을 내지 않고 음낭 중앙 세로주름에 2mm 이내의 미세한 구멍을 하나만으로 좌우 정관을 따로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 이후에 당일날 샤워는 가능한, 그리고 추후에 병원을 다시 방문할 필요가 없는 원펀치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사람들의 예후입니다. 예를 들어서 50명이 정관수술을 받는다고 하면 수술 이후에 수술대에서 내려올 때 제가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괜찮으세요? 라고 질문 드리면 48명 내지 49은 괜찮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물어보는 게 마취가 풀리면 언제부터 아프죠? 라고 물어보는데 지금 안 아프면 집에 가서도 아프지 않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아픈 경우가 없어요. 근데 이 질문에 한 명 내지 두 명 정도는 통증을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왼쪽은 모르겠는데 오른쪽은 조금 땡깁니다. 이런 정도의 통증을 호소합니다. 그런 경우는 그쪽에 출혈이 좀 더 많았다든지 수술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든지 그럴 경우에 그쪽 부위가 조금 부종이 동반돼서 통증이 조금 더 있을 수가 있는데, 아프건 안 아프건 제가 한 3일 정도의 처방을 합니다. 이 3일 약에는 항생제, 소염제, 소화제, 진통제 이렇게 들어있는데 3일간 드시면 안 아프신 분도 먹게 되는데 아프신 분도 그럭저럭 견딜만 해요. 근데 이제 약이 떨어지고 하루 이틀 정도 좀 지나면 이쪽 군일 수도 있고 이쪽 군일 수도 있는데 알게 모르게 조금 은근히 땡기는 통증이 10명 내지 20명이 있습니다.
전화가 오든지 해요. 수술하고 5일쯤 지나서 전화가 와서 그저께까지 내가 약을 먹었고 어제부터는 약이 없고 이렇게 바쁘게 이렇게 집중해서 일을 하고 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한가하게 앉아갖고 휴게실 같은 데서 쉬면서 만져보면 한쪽에는 고환 위에 콩알 정도밖에 안 만져지는데 반대쪽에 고환은 고환 위에 고환이 하나 더 달려 있는 것처럼 더부룩하면서 전반적으로 그쪽 부위가 좀 은근히 당기는 듯한 통증을 느끼면서 불편감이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만일 5일 동안 입원해 있다면 이런 문제는 거의 안 생긴다고 봐야죠. 정관수술은 수술 직후에 바로 본인이 걸어서 나가고 돌아다니고 운전도 하고 계단도 올라내리고 그런 활동을 다 합니다. 그런 활동으로 인해서 수술받았던 부위가 추후에 물리적인 충격을 받기 때문에 미세한 출혈이 수술 당시에는 없었지만 이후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수면 중에 우리가 잠을 잘 때도 부동 자세로 대여섯 시간 꼼짝없이 있는 게 아니라 좌우로 이렇게 구르기도 하고 몸부림을 치면 이 옆으로 한번 돌아 눕는 과정에서 그 두꺼운 허벅지 사이에서 그 고환은 한번 밟혔다가 풀리는 과정을 겪게 되죠. 그럼으로 인해서 수술받던 부위가 추후에 외상을 받게 되면 미세한 출혈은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출혈로 인해서 생긴 출혈이 좌우가 틀릴 수가 있겠고 어느 정도 생긴 출혈은 국소 염증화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죠. 그런데 쌍꺼풀 수술 이후에 우리의 좌우의 부종이 차이가 있을 수도 있듯이 이런 부종들은 시간 지나면 점차 점차 줄어들어서 흡수됩니다. 그래서 만일 이 통증 정도가 5점 정도면 그 다음날 5점, 그 다음날은 4점, 그 다음날은 4점, 그 다음날 3점 이런 식으로 점점점 줄어들게 돼 있죠. 이렇게 해서 보통 한 1, 2주 정도 가거나 아주 예민한 경우는 한두 달 가기도 하죠. 그러나 결국은 이런 것들은 통증은 적응 단계를 거쳐서 줄어들기 때문에 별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근데 만일 이런 통증이 5점 단계에서 그 다음날 5점, 그 다음날 6점 이런 식으로 더 느는 추세 같으면 고민하지 말고 병원을 재방문하십시오. 뭔가 투약이 필요하다는 얘기니까 병원에 오셔서 주사 맞고 약을 추가 처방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럼 대략 몇 명이 재방문하느냐? 안 오시든지 한 명 정도가 50명 중에 이런 과정을 겪는 것 같습니다. 자, 기본 설명입니다. 방광, 요도, 성기가 있고 음낭 안에는 고환이 하나씩 있습니다. 사정할 때 나오는 정액의 성분 중에 이 액체의 대부분은 이 방광 아래쪽에 정낭액이 대부분을 이루고 있고 전립선액이 일부가 한 20, 30% 차지합니다. 정액에서의 정자가 차지하는 볼륨에서의 역할은 채 1%가 되지 않습니다. 정관수술은 이 고환 정도 레벨에서 정자가 올라가는 이 길을 차단해서 정액에 정자가 안 섞이게끔 만드는 수술 과정입니다. 간혹 이거를 자르느냐 묶느냐 물어보는 분들이 더러 있는데 단순히 실로 묶기만 하는 병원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더라도 1%가 재개통이 되는데 이게 실이 풀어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어떤 누가 수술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최소 두 군데를 묶고 자르는 과정은 기본적으로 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묶었다가 자르는 과정은 누구든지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됐던 정관을 좌우를 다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도 100명 중에 둘 내지 3명이 언젠가 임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이 양끝단이 서로 들러붙는 경향이 있구나라는 판단에 의사들이 추가 조치를 취한 게 레이저로 이쪽 부분을 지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조금 줄긴 해도 이게 1, 2명 정도는 결국 또 임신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거를 다시 꺾어서 이렇게 이중 매듭을 한다든지 이렇게 꺾어서 삼중 매듭을 하는 어떤 방식을 추가를 했는데도 이게 결코 제로가 되지 않습니다. 뭐 자기 연구기관은 2%가 작다고 보통 뭐 얘기해서 한 0.7 내지 한 1.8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논문들이 있는데 통상적으로 1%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왜 이런 과정이 생기냐면 우리 정관을 살펴보면 정관은 큰 다발 안에 정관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동맥, 정맥, 신경, 임파선 이게 여러 다발로 한 그 큰 광케이블 안에 여러 전선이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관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도 결국은 이 한두 달 안에 이 둘은 유착이라는 과정이 오기 때문에 들러붙어 버려요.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을 막은 거지 생산은 해서 여기까지는 가요. 생산해서 수술했던 범위까지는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정자가 고환에서 만들어져서 앞을 향해서 전진을 합니다. 빠꾸 하지는 않죠. 얘네들은 난자를 향해서 본능적으로 앞으로 돌진하는데 이 끝 벽에 와서 다다라서 바로 옆인데도 불구하고 막혀서 못 가는 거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 여기를 들이받다가 결국은 죽게 됩니다. 죽으면 사체가 돼서 가라앉아서 분해돼서 흡수 처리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가다 죽고를 무한 반복하죠. 여기가 받는 끝단이 받는 압력은 상당합니다. 그래서 미세한 균열이 생긴다든지 그러면 뭐 너도 나도 여기를 들이밀다가 결국 이게 점점 점점 커져서 결국은 한두 마리가 통과할 수 있겠죠. 이 한두 마리가 임신을 시키는 거는 아니고 이 한두 마리는 결국 이쯤 가서 죽겠죠. 이 홈이 점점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계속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일정 기간 지나면 완전히 뻥 뚫려서 수술 전의 상태를 완전히 회복합니다. 이 과정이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1년 안에 생기기도 하고요. 15년이 지난 다음에 생기는 경우도 저희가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도 1%에서는 생기는 걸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만약 이런 경우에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한 이후에 이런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재수술을 원하면 재수술은 어떻게 진행하느냐? 원하시는 경우는 재수술을 하는데 수술 차지는 그 현 시세 50% DC에서 저희들이 진행하는 걸로 현재는 하고 있습니다. 수술 이후에도 이 수술 범위를 지나서 통과되어 있는 정자가 한동안은 사정할 때 반영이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피임을 반드시 유지해야 되는데 이 기간은 정확한 날짜는 우리가 알 수가 없고 정액검사로 무정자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통상적으로 석 달 정도로 봅니다. 최소 석 달은 지나야 되고 사정 횟수는 15번이 넘었을 때 두 가지가 다 충족될 때 반드시 정액검사로 무정자를 확인을 하고 피임을 해제하도록 하십시오. 정액검사는 일반적으로 지퍼백에 담으셔가지고 그날 가져오시면 병원에 가져오시면 되는데 대부분 요 지퍼백을 해서 받은 정액을 무팩 같은 데 넣어가지고 퀵 서비스로 직접 보내면 본인이 직접 안 오셔도 우리가 전화로 결과를 통보를 해드립니다. 은근히 이게 길게 동안 나오는 분들도 있습니다. 1년 가까이 나오는 분도 있으니까 반드시 체크하도록 하십시오. 수술하고 당일날 샤워 정도는 가능합니다. 근데 탕에 들어가거나 성관계라든지 뛰고 달리는 운동은 일주일 정도는 자제하도록 하시고, 약을 아까 3일 먹기 때문에 약 먹는 3일 동안은 술은 조금 자제하도록 하시고, 일부 병의원에서 금주, 금욕, 금연, 병원마다 이렇게 금지하는 기간이 다 틀리는데 사실 금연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수술 방식은 음낭의 중앙으로 마취를 해서 한 2, 3cm를 절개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좌우에 있는 정관을 묶고 자르고 묶고 자르고 과정을 거쳐서 피나는 거 닦고 각 아래층부터 꼬매고 마지막에 피부 이렇게 꼬매는 방식, 이게 이제 고식적인 절개 방식인데 지금도 거의 절반 이상에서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음낭이라는 데는 이렇게 절개를 해놓으면 수술 전보다 수술 전이 10이라면 한 12, 13 정도는 부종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절개를 하게 되면 그 안에 있는 그 출혈이라든지 부종이 필연적으로 좀 수술 이후에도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무도라는 방식이 이거의 단점을 보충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없을 무자 칼도자라 해서 이 의료용 메스를 사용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하냐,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굳이 째지 말고 조그만 구멍을 내서 벌리면 정관을 그 구멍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수술 과정이 끝나면 이 작은 구멍은 굳이 꼬매지 않아도 회복이 잘 되더라라는 얘기고, 이 무도 수술이 나온 지 1, 2년 된 게 아닙니다. 70년대 후반에 중국 쪽에서 도입이 돼서 많이 통용되고 있는 방식인데 아무래도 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죠. 이렇게 째는 게 수술하는 집도 의사 입장에서는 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맹장 수술도 과거에 이만큼씩 쬐는데 째고 이렇게 골무 맹장을 잘라냈지만 최근에는 이 배꼽이라든지 주변에 구멍 한두 개를 이용해서 이런 기계들이 들어갑니다. 이게 꼬챙이 같은 기계가 들어가서 이 모니터를 보면서 의사가 이 골무 맹장을 이런 기구를 가지고 집게나 뭐 가위, 뭐 바느질 이런 식으로 통해 가지고 이 골마에 있는 맹장을 절개해내는 방식인데, 째는 거하고 뭐 예후는 비교할 수가 없겠죠. 근데 아무래도 의사 입장에서는 째면 그냥 1시간에 할 사람이 처음에 내시경을 할 때는 두세 시간 걸릴 정도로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많이 요하고 힘든 부분들이 처음에 많이 있죠. 그래서 무도정관 수술로 이쪽은 잘 진행이 됐는데 이쪽 하는데 막 고환이 자꾸 부풀어 올 정도로 출혈이 있고 환자는 자꾸 고통을 느끼고 해결이 힘들면 뭐 조금 째면 됩니다. 조금 절개 범위를 열고 들어가서 출혈 부위를 해결하고 끝나고 나면 이제 필연적으로 한두 바늘 꼬매야 되겠죠. 그래서 수술 끝나고 나서 이쪽은 뭐 잘 됐는데 이쪽은 유감스럽게도 출혈 때문에 좀 꼬매게 됐다는 말을 하기가 좀 그렇죠. 그래서 이런 일을 겪은 의사는 그 다음번에 내원하는 사람한테는 처음부터 째고 싶은 생각이 생기죠. 그래서 이게 익숙해지면 이쪽으로 돌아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그럼 좌우로 구멍 두 개 내던 거를 굳이 이게 음낭이라는 게 신축성에 근거해서 나왔던 방식이기 때문에 음낭에 누구나 있는 이 세로 주름선을 이용해서 중간에 한 군데만 내서 이걸 좌우로 당겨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10년 전에 처음 시행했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1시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만큼 의학이 제가 요렇게 두 군데로 할 때 한 15분, 20분 걸리던 방식을 하면서 요 이후에 이 단공무도 원펀치를 할 때 1시간 10분 걸릴 때에 그 다음 환자한테는 어떻게 될지 고민을 했겠죠. 근데 금방 이게 뭐 한 40분대, 30분대로 떨어져서 지금은 20분 내지 25분 안에 뭐 시술이 끝날 정도로 익숙해져서, 근데 여러모로 장점이 많습니다. 여기에 관한 동영상은 추후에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수술이 끝나고 나면 이 위에다가 조그마한 바세린 거즈를 붙이고 그 위에 하얀 거즈를 덮은 다음에 뭐 반창고를 붙이고 싶은데 반창고가 잘 붙기가 어려운 동네죠. 털도 있고 주름도 있고 막 움직이는 조직이기 때문에 여성용 팬티를 저희가 입혀드립니다. 이 여자 팬티를 이틀을 입도록 하십시오. 다음날 일어나서 샤워하고 이 거즈 새 거 챙겨드릴 테니까 갈아주시고 여자 팬티를 하루를 더 입고, 그 뒤로는 이제 본인 팬티를 입으시는데 한 일주일가량은 들러붙는 팬티, 삼각도 좋고 사각도 좋지만 좀 들러붙는 팬티를 입도록 하십시오. 이게 헐렁헐렁한 트렁크 팬티를 입게 되면 이게 아무래도 생길 확률이 더 많겠죠. 그 다음 댁에 가셔서 해야 될 거는 냉찜질. 냉동실에 아이스팩은 한두 개씩은 있을 겁니다. 이게 아이스팩을 얇은 수건에, 가지 수건 같은 데 싸가지고 음낭 아래쪽에 받쳐놓고 누워있든지 앉아있든지 하십시오. 이게 별로 아프지 않기 때문에 집에 가셔서도 이방저방 돌아다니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은데, 뭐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배우자분들도 수술한 거에 대한 잊어먹게 됩니다. 그래서 뭐 보통 애 육아라든지 애들 목욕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뭐 조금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면 안 할 수가 없게 되죠. 조금 되도록이면 꼭 하도록 하십시오. 이게 혈관을 차갑게 하기 때문에 수축시키니까 2차 출혈도 줄여주고 약간 땡길 만한 사람도 뭐 통증을 줄여주는 물리치료도 효과도 있습니다. 수술 다음 날 뭐 나가서 출근해서 일하시는 건 하더라도 다시 귀가해서는 한 2, 3일 정도는 이렇게 해주는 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모든 수술은 출혈과 관련된 거, 염증과 관련된 거 설명 안 할 수가 없죠. 정관 주변에 꽤 많은 혈관들이 지나갑니다. 정관을 박리하는 과정에서 출혈이 꽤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묶거나 지지거나 해서 피가 안 나오는 걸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고, 수술 끝나기 직전에도 출혈 여부를 확인하고 끝을 내는데, 수술 당시에는 없었지만 귀가 이후에 출혈이 생기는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수술 잘 마치고 집 앞에 갔는데 무슨 오토바이 앞에 부딪혔다든지 이런 뭐 그런 외상에 의해서 출혈이 생기는 건 불가항력이지만 보통은 급하게 움직여서 피하겠죠. 그냥 급한 움직임, 뭐 급격한 상황에서 2층에서 1층으로 쿵 뛴다든지, 아니면 사소하게 화장실에 소변 보러 가다가 바닥이 미끄러서 휘청한다든지 이럴 때 출혈은 스타트 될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차갑게 해주고 압박 고정시키면 대부분 살짝 붙다가 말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아다닐 수밖에 없었다든지 아니면 동맥혈관의 출혈 같으면 이게 점점 진행이 돼서 이 정도가 아니라 이 정도 같으면 별 문제 안 되는데 뭐 거의 참외 크기 정도로 부종이 진행되는 거대 혈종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랫배까지 살짝 올라가기도 합니다. 이 경우가 되면 신경이 같이 늘어나서 자극받기 때문에 일상적인 활동하기는 힘들 겁니다. 이런 경우 보통 입원 조치를 하게 되는데 거대 혈종이죠. 생명에는 큰 지장은 없습니다만 이 통증 때문에 일상활동이 좀 힘듭니다. 뭐 입원한다고 특별히 하는 건 없는데 이 피 빠져나오라고 헤모백, 뭐 이 음압으로 피가 좀 빠져나오기를 유도하고 하는 장치를 달기도 하고 뭐 링게를 달고 항생제, 진통제 맞아가면서 그냥 안정하는 거죠. 대략 한 통증은 하루하루 줄기 때문에 한 3일에서 한 4일, 뭐 4일에서 5일 정도 입원하는데 요 사이즈가 완전히 돌아오려면 3, 4주 가량 걸립니다. 이게 제일 심각한 합병증인데 거대 혈종. 이런 문제는 뭐 저희 병원에서 한다 하더라도 한 4, 5년에 한 번씩은 꼭 나옵니다. 이게 저희가 워낙 많이 하는 경향도 있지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수술 다음 날만 돼도 이런 문제는 안 생겨요. 당일이 제일 문제입니다. 수술 직후 한 서너 시간 안에 어떤 조짐이 보입니다.
그래서 서너 시간이 지나면 저희 직원들이 확인 전화를 하는데 보통 뭐 조금 상태가 안 좋으면 저희한테 콜이 와요. 그래서 제가 뭐 상담해 보다가 이게 너무 심각하다 싶으면 댁에서 가까운 병원에 입원하십시오. 저희가 보험 들은 것도 있고 그렇게 처리하면 되니까. 혹시 그런 문제가 있으면 그렇게 한다는 거지 흔히 있는 건 아닌데, 제일 중요한 설명이 이 거대혈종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하고 어떤 방식으로 하더라도 1%가 재개통된다는 거. 요거는 중요한 설명이니까 꼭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